남북연구소 정명훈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윤아 지금 스타일이 좀 남다르죠? 어떻게 올림픽 나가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올림픽 단복 같다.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주제가 올림픽.
단복이라는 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죠. 북한에서는 체육 유니폼 보고 단복이라 그래요.
응.
체육 단복.
체육단 단복.
어.
지금 제가 그래서 좀 뭔가 좀 선수 같은 옷을 입고 나왔는데 오늘 주제가 바로 올림픽이거든요. 왜냐면 여러분, 저와 저희 아빠가 올림픽 영상 보면서 소리를 질러가면서 얼마나 응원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번에 올림픽 때 종목이 빠지는 게 많아가지고 사실 기대를 안 했대요. 너무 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빠는 올림픽 종목 중에 어떤 거가 제일 이렇게 좀 재밌어요?
사격.
사격. 어제 보니까 속사 사격 가가지고 야, 은메달 따내대요?
우리가 훈련할 때에 자동보총 속사사격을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개누는 게 아니고 옆구리라 대고서 이렇게 막.
네. 근데 그 속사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는 몸이 움직여야 돼.
아, 응.
총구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몸이 총구처럼 같이 움직인다.
아, 나 이해됐어.
이렇게.
총은 고정한 상태에서 몸이 움직이는군요.
어, 어, 어.
아, 그게 어렵네.
음,
근데 어제 그 속사 사격에서 우리나라 선수가 은메달 땄잖아요.
음.
와, 대단하더라고요.
구미 오늘로 바뀐 것 같아.
<laughs> 중국이 어제 금메달 땄거든요. 사격도 재밌으시고 또 뭐가 또 재밌으세요?
그래, 양궁?
양궁.
활 쏘는 거 말이야.
네, 양궁이 대한민국이 세계 완전 패권이에요. 1위예요, 1위. 그래서 지금 아주 뭐 장난 아닌데, 야, 저는 올림픽을 보면서 이번에 안창옥 선수가 나왔더라고요. 북한의 체조 선수. 그런데 이제 4위에 그쳤어요. 동메달 좀 따나 했는데, 좀,
아니, 북한도 매 종목마다 선수들이 있는데 이번에 15명 나왔나?
네, 있어요.
많이 안 나왔다는 것 같아.
아,
근데 왜 자들이 돈이 싫어서 그렇게 적게 내보낼 수는 없는데.
자꾸 내보내면 불안해서 그런가?
근데 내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또 토대가 걸리고 뭐 이러저러고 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우선 북한 땅에는 외국에 나가 체육할 사람도 없다는 소리야, 결론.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맞아요.
왜 그런가 하면 우리처럼 다 이 넘어온 가족들 사촌까지만 따져도 그러면 다 걸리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에 34,000이 들었나?
출신 성분이. 음, 네.
그러면 34,000에 친척 관계를 따지고 들기만 하면 거의 다 걸리들 거야. 이게 저 김여정의 저기 저 오빠 등 믿고 지금 날치는데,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음.
자가 앉으면서 뭐 반동문화법이요 무슨 뭐
맞아요. 평양문화보호법.
무슨 거 무슨 거 이렇게 하면서 지금 만들어내 가지고 지금 인민들을 완전히 강한 족쇄를 채워놓고 있어.
맞아요.
철장 안에 가두고.
네, 네.
그러다 나니까 뭐 정말 북한이라고 인재 없는 게 아니야.
그럼요.
레슬링은 북한이 최고라고 그랬어.
거기다 유술.
그러니까 유술, 역도.
예. 그 다음에 이거 뭐야, synchronize 있잖아. 이거 물 안에 들어가서 막 하는 거. 그런 것도
아까 그게 그 뭐였던가?
수중발레.
수중발레. 그 다음에, 아, 그게 있잖아.
그리고
또 역도 이거 드는 거.
역도도 있고.
역도는 아직도 한국도 북한을 인정한다고. 그거.
역도 있죠. 그 다음에 아빠 탁구 잘해요. 북한이 또. 탁구 잘하고.
근데 이번에 탁구 나왔잖아? 안 나왔나?
북한 탁구 나왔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냥 이번에 나온 선수 중에 북한에 다이빙 선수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점수가 정말 짱 높아요.
음.
네, 괜찮아요. 지금 중국이 1, 2권 달리고 있고
근데 글쎄, 그런 선수들이 북한은 또 훈련시키면 가들은 그 해결될 때까지 그날 그 자기 감독이 그 코치가 그 계획했던 일이 제대로 안 되면 산 올리 뛰고 그저 끝장을 본다고요.
잠을 안 재워요.
그러니까 아들이 울면서 훈련합니다.
맞아요. 울면서요. 울면서.
악을로. 그런데 경기에 선수들을 많이 안 파견한 거 보면 돈이 없어서 태울 비행기가 없어서 비행기 표를 못 끊어서 그러는지, 그렇지 않으면 내가 그저 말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참.
첫 번째 말이.
그래서 이제 아빠랑 저랑 올림픽 보면서 대한민국 선수들 진짜 지금 세상에 나가가지고 대한민국의 위상을 막 떨치고 있잖아요.
응?
그걸 보면서 펜싱도 그렇고, 야, 북한의 이 스포츠 선수들도 대한민국에 태어났더라면 정말 많은 꿈을 실현할 수 있을 텐데, 그런 면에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느꼈거든요. 그리고 또 이번에 우리나라 선수들 왜 그렇게 다들 잘해요?
양궁이나 그 다음에 그 저 양궁님이 이길 수 있는 경기 아니야. 우리가 세계적인 패권 지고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탁구도 그래. 탁구도 그저 그래도 1, 2, 3등 안에 3등까지 안에 보면은 드는 나라 아니야.
지금 탁구도 엄청 잘하고 있어요. 예.
그렇지. 그 다음에 말이야, 사격도 그래.
펜싱.
펜싱도 그래. 그 다 이미 전에 세계에서 대한민국을 알아주는 경기 아니야.
근데 지금 그거 알아주는 경기 외에 축구가 떨어진 건 좀 많이 아쉬워요.
음, 음. 아, 그러니까 보는 사람들이 어, 체육에서 강국이 되려면 축구, 배구, 농구 이런 큰 종목들에 어, 왜 우리나라의 손흥민이라면 이름 있는 선수들 황희찬이요 다 외국 나가서도 이름 날리는 선수들이 가득한데 왜 떨어지는가?
예. 그래서 지금 축구 때문에 많이 실망하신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번에 지금 우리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러게요. 되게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이 감독 무슨 코치 이런 걸 임명하는 것도 무슨 그런 걸 좀 따지지 말고 정말 우리를 축구를 세계적인 강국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선택해야 되지 않겠나. 난 그렇게 내가 뭐 주제넘게 이런 말 한다고 욕할 수는 있지만은 그게 잘못되기만 지도자가 잘못됐기 때문에 졌지. 무슨 뭐 솔직히 말하면 선수들이 뛰지 않아서 안 된 건 아니란 말이야.
뭔가 전략과 전술이 뭔가 지금 미흡한 거죠.
그걸 짜는 건 누가 짜나?
응.
지도자가 짜는 거지.
그렇죠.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대한민국의 그 이번에 올림픽을 별로 기대 안 했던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막 메달을 막 쫙쫙쫙쫙 따내면서 너무나도 어제 배드민턴 그 22살짜리 이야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끝까지 막 우리 막 소리를 지르면서 봤어요. 그래서 아주 마지막에 한 번에 그렇게 하나 딱 남겨놓고 있을 때 안타깝게 하다가 딱 마지막 넣었을 때 그냥 너무 좋아서 막 환호성을 지르고 그랬는데 저번에 김우진 양궁도 그랬잖아요. 5세트를 어떻게 똑같이 쏴요, 미국 선수하고. 그래갖고 마지막에 슛오프 가가지고 한 발 넣고 쏘는데 손에 너무 가까이 간 거야, 마지막 발이. 그래서 와 이거 뭐야, 김우진 금메달 못 따는 거 아니야 막 그랬는데 다행히 그쪽 미국 선수가 더 멀리 쏴가지고 예, 우리 김우진 선수가 금메달 따더라고요. 근데 야 이게 올림픽을 보면서 좀 뭐라 해야 될까, 아리라고 해야 될까요? 야 언제면 우리 이 한반도의 선수들이 같이 나가가지고 서로 부족한 면을 채워주면서 정말 그 세계 무대에서, 그리고 이번에 안창옥 선수가 이제 무대 끝내고 내려왔는데 너무 잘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여서정 선수가 이렇게 축하해 주려고 딱 인사하려고 일어나는데 쌩 하고 지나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지금 저 김정은이가 저번에 몇 기 몇 차 전원이야. 거기서
8차 무슨 8기 뭐 어디. 예.
대한민국을 적대국이 나라라고 딱 인정해놓고 이제는 그 저놈이 저 전번에 그 트럼프도 만나고 했지만은 저렇게 되다가 김정은이 떨깍하고 숨지는 날에는 우리도 여권을 가지고 북한을 갈 수 있다.
아니 제발 좀. 응.
차라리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바라는 게 더 좋다.
아, 정말 우리 왔다 갔다 하는 걸 원하지 무슨 뭐 응.
그래서 정은아, 제발 좀 그걸 계속 고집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고향 땅에 가서 거기라 이제 교회도 건설하고, 그다음에 그 모든 기계 공장들 만들어 놓고 해가지고 우리가 주인이 될 때에는 너네 체제는 제대로 없어질 것이다.
응. 그냥 계속 해라. 응. 맞죠. 응. 응. 아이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지금 김정은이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안창옥 선수도 솔직히 말하면 젊은 세대는 한국 드라마를 어느 정도 본 세대잖아요. 그 여서정 선수 손 얼마나 잡아보고 싶겠어요. 솔직히 우리 동포들끼리야 뭔 앙금이 있어요.
아, 근데 저걸로 간 줄 알았는데 손 잡았다면 큰일 나지.
그러니까 그래서 내 말이 그거야. 안창옥도 얼마나 잡고 싶었겠냐고. 그런데 얘가 쌩 하고 지나가게끔 교육을 받아. 나는 뭐냐면 얘가 일어설 때 여서정 선수가 한국 선수인 걸 이미 봤다는 거예요. 아무나 막 우후죽순으로 일어서는데 거기서 여서정 선수 일어나니까 짱 가는 거 보고 아 제가 들어와서부터 저 선수를 여서정 선수를 계속 눈으로 보고 있었겠구나. 혹시라도 자기 옆에 다가오면 무시해야겠다. 이런 걸 마음속으로 계속 생각했구나. 그 어린 것한데 나와가지고 아, 경기에 집중해도 모자랄 판에 그런 것까지 신경 쓰게 한다는 게 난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솔직히 스포츠는 그런 정치적인 게 섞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김정은이나 김여정이나 뭘 하는 거 보면 그 도량이라는 게 없어.
아, 진짜 생각이 없어. 맞아요.
저자들은 그저 자기가 죽을까 봐, 자기가 무너질까 봐, 자기가 세계 속에서 없어질까 봐 그걸 지금 신경 쓰는 거지.
응. 아유. 음. 맞아요.
경기에 나가서 금메달 따는 건 목적 안 한다고.
관심도 없어요, 지금.
그저 면목상 내보내가지고 그저 이런 나라가 있다는 거 알려주는 정도지.
맞아. 음. 음.
그 다음에 거기에 그리고 또 선수들도 그렇죠. 나와서 1등 해야 무슨 구잘난 노력영웅이요, 뭐 체육, 공훈체육인이요, 인민체육인 해봐야 무슨 뭐 그게 무슨 우리 무슨 정말 껌값보다도 못한 돈인데 그거 해야 뭐라 해서 우리 대한민국처럼 나가서 이기기만 몇 프로를 몽땅 다 자기가 가진다면 정말 악을 쓰그래도 경기에 참여하고 막 그러겠는데 자네는 그런 게 없어요.
뭘 주는데? 맞아, 맞아요. 음. 음. 맞죠.
그래서 사회주의 조국을 내요.
음.
세계 무대에라 공화국기를 휘날리는 그런 사람이 영웅이다. 뭐 이래가지고 지금 전쟁도 아닌 때 공화국기를 세계 무대에 올리는 건 체육인들밖에 없다.
음. 음.
뭐 이렇게 선전하니까 그게 무슨 경기가 제대로 되겠어요.
국가를 위해서 뛰라는 거죠, 지금. 근데 정말 아빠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국가대표라는 건 국가를 진짜 밖에 나가 알리는 거잖아요. 이번에 그 리일규 참사도 야, 자기는 외교관인 게 너무나도 자랑스럽지 못했다. 밖에만 나가면 너 말썽꾸러기 해가지고 주민들 인권 탄압하고 이런 얘기만 하니까 부끄럽다는 거예요. 북한 선수들도 해외 나가면 한국 선수들 보고 되게 많이 비교할 거야 아마. 야, 나도 저 나라에 태어났으면 얼마나 당당스럽게 이렇게 했을까. 그 뭐 국가에 뭐 국제적으로 나가서 무슨 인공기 뛰어봤자 아빠 말 맞다는 뭐 자기한테 돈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참.
그게 북한 선수들은 우리 선수들이라며 그렇게 해서 뭘 느끼는 게 어떻게 느끼는가? 자네는 나라의 대통령도 저렇게 손가락질하는 것들을 뭐 이런 정도로 자기네는 그저 수령이라면 푹 죽어야 되는 신처럼 모시는 사람인데 이 저 나라는 왜 저렇게 집안에서 저 아버지가 대가 있겠어?
음. 음.
대를 세우겠어?
음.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지금 완전히 왕조 국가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어쨌든 이번에 올림픽을 보면서 야, 대한민국 선수들이 메달을 딸 때마다 환호성도 지르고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라는 게 정말 자랑스럽겠다. 반면에 또 이게 북한 선수들 나온 걸 보니까 되게 마음도 좀 짠하고 또 이게 뭐 김정은이 적대국이네 뭐네 막 이런 상황에서 나와 있으니까 되게 좀 기분이 묘하다고 해야 될까요? 네, 어쨌든 우리는 한반도는 진짜 우리 대한민국인데 참 이게 좀 이상하더라고요, 마음이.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올림픽 재밌게 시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끝까지 마음 합쳐서 대한민국 응원합시다. 네, 오늘 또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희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